토요일은 택견배틀! 안녕하세요. 택견배틀 이공일이 아나걸 이혜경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제 옆에는 경기 해설에 도움 말씀 주실 도기현 회장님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장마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유난히 일찍 무더위가 찾아왔기 때문에 농사를 짓는 농민들한테는 이 다, 장마가 단비처럼 느껴질 텐데요. 하지만 그 택견 배틀 하는 토요일만큼은 네, 장마가 잠시 멈춰졌으면 좋겠습니다. 뭐 그래도 비가 내린데도 택견 배틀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이나 택견 배틀을 하는 선수들의 열정은 이길 수 없겠죠?
네.
네, 이제 바로 구 배틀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네, 구 배틀은 안암비각 대 성균관대학교 명륜강산팀의 경기가 있습니다. 이 두 팀 경기 어떻게 예상하세요?
예, 뭐 둘 다 잘 아시다시피 아주 훌륭한 팀입니다.
네.
안암 비각은 어 이제 그 고려대학교 택견 동아리 졸업생들을 중심으로 이제 사회 사회인 택견인들이 모인 팀이기 때문에 뭐 이 팀의 가장 큰 특징은 전적이 많은 노련한 선수들이 포진되어 있다 하는 점이 큰 특징이고요.
네.
성균관대학교 명륜은 뭐 택견의 가장 대학 최고의 강호 팀 중에 하나, 한 팀입니다. 특히 그 택견의 전설인 우리 김성복 선수가 지금 졸업해서 직장생활을 하면서도 또 복귀해가지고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대단히 기대가 되는 팀이긴 합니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오늘 그 선수 수급에서 문제가 있어서 네 명의 선수밖에 참여하지 못하기 때문에 노련한 안암 비각을 맞이해서 과연 네 명의 선수로 얼마만큼 버텨낼지 그것이 이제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안암비각 대 성균관대학교 명륜강산팀의 경기 구 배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양 팀 다 지금 양 팀에서 가장 막내를 내놓았습니다. 아마 서로 상대를 견제, 상대를 이렇게 견제하고 상대를 자, 어, 살펴보기 위해서 지금 안암비각 베스도 막내가 나왔고요. 성균관대학교에서도 가장 후배인 선수가 나왔습니다. 예, 아마 첫 경기에 이어서 지금 어, 상대를 지금 이렇게 체크해 보려고 아직 가장 어린 선수들을 내놨습니다. 출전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우위에 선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차율 선수는 전적이 좋진 않지만 어쨌든 전적이 총 사 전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네 번이나 경기를 해본 선수고요.
네.
예.
네.
경기는 가운데 푸른색 매트 아홉 장 안에서만 승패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경기장 밖에서 승패가 이루어지면 장애로 승패가 인정되지 않습니다. 청팀 딴죽으로 승리하였습니다.
홍팀의 어, 지금 차효율 선수에게는 지금 버거운 상대가 될 것 같습니다만 과연 시, 젊은 패기로서 어떻게 상대를 할지. 김지훈 선수는 워낙 힘도 좋고 노련한 선수이기 때문에 예,
네, 어, 어, 힘으로 안 넘어갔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차효율 선수가 얼마만큼 버텨주느냐. 이제 뭐 차효율 선수가 이기려고 하지 말고 김지훈 선수의 힘을 충분히 빼줘야 됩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상대는 전인기, 김성복과 특별한 선수가 뒤에 남아있기 때문에 너무 초반에 승부를 걸 필요 없어요.
네네.
그러니까 우리 차효율 선수 어, 흥분하지 말고, 예. 아, 예.
김지현 선수 오금제비로 승리하였습니다.
예, 아주 빅경기입니다. 우리 김지훈 선수 오십일 째 노장이고요. 전인기 선수는 이천구 년도 개인전에서 이 등을 한, 전국대 이 등을 한 아주 뛰어난 선수입니다. 전인기 선수 힘도 좋고 발차기가 좋은 선수고요. 우리 김지훈 선수는 잡아넘기는 게 특히 힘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예, 힘과 발차기에 승부가 될 것 같습니다. 선수는 아주 발차기도 빠르고 순발력이 좋아서 개인전에서 이 등을 한 적이 있는 아주 뛰어난 선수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말 그야말로 박빙의 경기고요. 우림 고수들의 대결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뭐 역시 전인기 선수도 굉장히 개인전 역량이 뛰어나기 때문에 아주 팽팽한 신경전을 펴고 있는 겁니다.
양 선수 다 소극적인 경기로 경고 하나씩 받았습니다.
전인기 선수를 들어올린 우리 김지훈 선수 대단하지만
경기 종, 경기 종료 십 초 전입니다. 경기 종료되었습니다.
예, 결국 두 무림 고수의 대결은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예, 최, 최준혁 선수는 아주 얌전해 보이는 선수지만 아주 전적도 많고요.
네네.
노-, 노련합니다. 그리고 승률도 아주 좋은 선수고요.
네.
우리 권호희 선수는 별명이 밥샷인데요.
네.
밥샷같이 생겼다 그래서 밥샷인 것 같은데요.
네네.
예, 권호희 선수 역시 뭐 경력이 풍부한 아주 뛰어난 선수입니다. 예.
아.
예. 예, 권호희 선수가 좀 공격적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네네. 성팀 권호일 선수 난죽으로 승리하였습니다.
지금 졸업생으로서 성대를 대표해서 감동을 해주면서 선수로 나왔습니다.
회장 김성복 선수 같은 경우는 어떤 선수인가요?
뭐 김성복 선수는 택견 배틀에 그 매니아라면 모를, 뭐 모르는 사람이 없는 그야말로 뭐 택견협회 회장인 도견보다 더 유명한 선수입니다.
네. 아.
김성복 선수입니다. 아주 뭐 뛰어난 선수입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이천오 년도 택견 배틀에서 성균관대학교가 우승할 때 우승시킨 우승의 주역이기도 하고요.
어. 네네. 아.
예, 아주 뭐 서-, 기량도 뛰어나고 또 매너도 좋고 이, 뭐 인간성도 좋고, 예, 뭐 아주 뭐, 예, 뭐, 어, 권호희 선수는 김성복 선수와의 그 즉각적인 시합을 피하고 슬슬 힘을 빼면서 그냥 김성복 선수를 지치게 만들어야 됩니다.
네네. 어. 완벽하네요.
오히려 저렇게 슬슬 경기를 하면요, 김성복 선수가 오히려 몸이 풀려서 더 잘하게 돼요.
네네.
그러니까 막 달려도, 예, 그래서 좀 더, 더 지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역시 그 다음에 김경근 선수가 아직도 승부사가 남아있거든요. 고려대학교 안암비각패는요.
네.
그래서
두 선수에게 힘내라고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성균관대학교는 지금 마지막 선수고요. 우리 안암비각패는 세 명, 지금 세 명, 선수 세 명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 그 권호, 안암비각패의 권호희 선수가 일부러 뭐 공격적으로 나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판단이 돼서 그런지 슬슬 하고 있고요. 지금 김성복 선수는 이 선수를 이겨도 앞으로 두 명을 더 이겨야 되니까 아주 갈 길이 바쁜 상황입니다. 권호희 선수가 이런 식으로 슬슬 시간 끌면서 뭐 무승부로 나가면 자동 승리하게 되니까요.
네. 네네.
좋겠습니다만 이제 김성복 선수가 뭐 그냥 물러나진 않겠죠? 예.
김성복 선수 낚시거리로 승리하였습니다. 선생님, 김성복 선수는, 아, 한경덕 선수는 어떤 선수인가요?
예, 한경덕 선수도 뭐 경기를 많이 했습니다만 그래도 역시 뭐 김성복 선수에 비하면 경기 결과가 노련미가 떨어지니까 예, 좀 불안하긴 하죠. 근데 어, 아마 지금 글쎄 안암비각패는 현재 김경근, 박용도 두 선수 남아 한경근 선수가 김성복 선수와 최대한 혈전을 벌여서
안암비각 팀이 승리하였습니다. 예, 오늘 구 배틀 안암비각이 승리하였습니다. 성균관대학교 명륜강산팀의 김성복 감독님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되게 굉장히 열심히 잘 해주셨는데 아쉽게 패하셨어요. 지금 심정이 어떠세요?
지금 좀 더 열심히, 열심히 준비 못한 게 좀 아쉽고요. 다음 주 성주 시합 때 더 열심히 준비해서 그때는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설이 돌아왔다고 사람들이 기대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지금 기대하시는 팬들 여러분께 한 말씀 해주세요.
한동안 많이 쉬어가지고요. 아직 좀 기량이 많이 부족한데 그래도 많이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더 열심히 해서 더 또 좋은 추억 만들고 좋은 어, 우리 후배들과 좋은 시합 만들고 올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남은 경기 더욱더 좋은 경기 보여주시기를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성균관대학교 명륜강산 화이팅하고 끝낼게요. 네, 성균관대학교 명륜강산
화이팅!
네, 안암비각팀의 한경덕 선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승리의 주역이 되셨는데 지금 소감이 어떠세요?
예, 아, 아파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는 상태입니다.
아, 지금 경기하시면서 부상 당하신 거예요?
아니, 부상은 아니고 되게 세게 때리셔가지고 아프더라고요.
아, 지금 정신 하나도 없으셔서 인터뷰 가능하시죠?
예, 예, 예. 예, 예, 예.
네. 그, 어, 지도해주신 감독님이랑 팀원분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예, 아, 자주 못 만나지만 한 번 한 번 만나서 되게 열심히 운동해서 고, 다들 고맙고요. 앞으로 열심히 하는 안암비각패 되겠습니다.
네, 이제 지금 보면 이 승 일 패 하신 거잖아요.
예.
어, 다음 경기는 어떻게 임하겠다?
다음, 다음 경기도 지금까지 차근차근 준비해 온 것처럼 계속 이렇게 준비해 오고, 그다음에 다른 거 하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거 다들 열심히 하는 그런 안암비각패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안암비각 화이팅하고 끝낼게요.
예, 안암비각 화이팅!
네, 구배틀은 안암비각 팀이 승리하였습니다. 회장님, 이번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예, 뭐 두 팀 다 아주 좋은 팀인 만큼 좋은 경기를 했는데요.
네.
어, 저는 그 우리 안암비각의 아주 괴력 김지훈 선수가 큰 활약을 할 거라고 기대했는데 김지훈 선수가 그만 전인기 선수와 무승부로 둘 다 물러나지 않았습니까?
네.
그, 그 상태에서 명륜강산에 김성목 선수가 남아있었기 때문에 혹시나 하는 생각도 했었는데 우리 김성목 선수가 한경덕 선수에게 의외의 일 패를 당하면서 아주 허무하게 명륜강산이 무너졌습니다. 아, 둘 다 좋은 경기를 했습니다만 명륜강산에 한 명의 선수만 더 있었더라면 좀 더 좋은 경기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네요. 그래서 명륜강산으로서는 좋은 경기를 펼쳤지만 네 명이라는 아주 그 핸디캡을 극복하지 못하고 결국 승리를 안암비각에게 양보해야 되는 그런 결과를 낳았습니다.
네. 네. 다소 성균관대학교 명륜강산 팀은 좀 아쉬운 경기였지만 안암비각 팀의 승리를 알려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예.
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